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화요일 아침 은혜롭고 복된 시간 오늘의 말씀과 찬양입니다. 믿음의 사람 중에는 나이가 어린 소년들이 있었습니다. 구약에서는 다윗과 다니엘, 요셉이 있다면 신약에서는 디모데일 것입니다. 디모데는 유대인 어머니와 그리스인 아버지에게서 태어났습니다. 유대인의 교육 철학에 따라 디모데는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를 통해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디모데를 가르치는 어머니와 할머니의 textbook은 성경이었습니다. 따라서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우고 알았습니다. 본문에서 디모데를 제자라 부르는 것으로 볼 때 바울을 만나기 전에 디모데는 이미 구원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그는 많은 성도들에게 좋은 평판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경건한 소년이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디모데를 데리고 가기를 원했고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할머니와 어머니는 디모데를 바울에게 맡겼습니다. 대사도인 바울을 따라갔던 제자 디모데는 빠르게 성장을 하였고 후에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 목회자가 되었습니다. 비록 어린 나이였지만 그는 신실한 목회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바로 어린 목회자였던 디모데에게 바울이 써서 보낸 편지가 바로 디모데 전서와 후서인 것입니다. 어려서부터 말씀을 배우고 자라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배움을 따라 경건하게 자라가는 것 또한 자녀의 몫일 것입니다. 자녀를 경건하게 양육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모데의 어머니와 할머니같이 우리의 소중한 자녀들을 경건하게 키우는 부모들이 되고 배운 대로 경건하게 자라가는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그때에 그가 더베와 루스드라에 이르렀는데 보라 거기에 디모데라는 이름의 어떤 제자가 있더라. 그는 어떤 여인 곧 믿는 유다 여인의 아들이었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리스 사람이더라. 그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던 형제들로부터 좋은 평판을 받더라. 바울이 그를 데리고 가려고 할 때에 그 지역에 있던 유대인들로 인하여 그를 데려다가 그에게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들이 그의 아버지가 그리스 사람인 줄 다 알았기 때문이더라. 그들이 도시들을 지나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던 사도들과 장로들이 정한 명령들을 그들에게 전달하여 지키게 하니 이에 교회들이 믿음 안에서 굳게 세워지고 날마다 수가 늘어나더라. 이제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지방을 두루 다닌 뒤에 성령님께서 그들에게 아시아에서 말씀을 선포하지 못하게 하시더라. 그들이 무시아에 이른 뒤에 비두니아로 들어가려고 애쓰되 성령께서 그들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므로 그들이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더라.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나타났는데 마케도니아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간구하여 이르되 마케도니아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그가 그 환상을 본 뒤에 주께서 그들에게 복음을 선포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확신하였으므로 우리가 즉시 마케도니아로 들어가려고 힘쓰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다음날 네아폴리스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렀는데 그곳은 마케도니아의 그쪽 지방에서 으뜸가는 도시요 또 식민지더라. 우리가 그 도시에서 며칠을 머물다가 안식일에 도시에서 나가 사람들이 늘 기도드리는 강가에 앉아서 거기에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니라. 두아디라시 출신의 자주색 옷감 장수로서 하나님께 경배하던 루디아라 하는 어떤 여자가 우리의 말을 들음에 주께서 그녀의 마음을 여심으로 그녀가 바울이 말하는 것들에 주의를 기울이니라. 그녀와 그녀의 집안 사람들이 침례를 받고 우리에게 간청하여 이르되 만일 당신들이 나를 주께 신실한 자로 판단하였거든 내 집에 들어와 거기 머무소서 하고 우리를 강권하더라. 아멘.
민족의 가슴마다 피 묻은 그리스도를 심어 이 땅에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소서. 오게 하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모든 사람의 마음과 교회와 가정에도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소서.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엔 복음 들고 한 손엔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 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서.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를 예배하리라. 아무도 찬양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찬양하리라. 누구도 헌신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께 헌신하리라. 누구도 증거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증거하리라. 내가 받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 내가 선 이곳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 이 땅 구석구석에서 예수를 주로 고백하게 하소서. 하늘의 뜻 이 땅에 이뤄주소서. 주의 나라 되게 하소서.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에 복음 들고 한 손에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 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서.